자, 자연수 n에 대하여 2의 n제곱이 분모야. 어떤 분수가 있는데 분모에는 2의 n제곱이 적혀있어. 이때 기하분수 중에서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야. 0하고 1 사이에 있는 숫자, 양수, 인수 중에서 1을 넘지 않는 어떤 분수가 있대. 근데 그 분수는 분모가 2의 n제곱으로 적혀있는 거야. 됐나? 그때 그 수를 뭐해라? 다 더해라. 그놈을 우리는 fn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했어. 무슨 말이냐면 f1이란 거는 분모가 얼마인 수? 어? 2인수, 2인수. 됐나? 분모가 2인수고 0과 1 사이에 있는 수니까 분자에 뭐가 들어가야 되겠노?
1,
오케이. 이거 말고 있나? 오케이. 자, F2라는 거는 분모가 뭐인 수? 2의 제곱이면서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니까 2의 제곱분의 1 있죠, 분명히. 그 다음 다 더하라 했으니까 두 번째는 2의 제곱분의 2는 안 돼. 왜 안 되노? 기약분수야, 기약분수. 약분돼 버릴까 이가. 2 말고 뭐거든? 3. 됐나? 2제곱분의 5. 되나 안 되나? 안 되네. 죄송합니다. 2 세제곱인 줄 알았다. 두 개밖에 없죠? <laughs> 죄송합니다. 안 된다. 깜짝 놀랐네. <laughs> 됐죠? 두 개. 3이면 어때? F3은 2의 세제곱분의 1. 2의 세제곱분 얼마? 3. 2의 세제곱분 얼마? 5. 2의 세제곱분 얼마? 그렇지. 여기까지 알겠지. 더 되나 안 되나? 안 된다고. 하나만 더 적어볼까? 2의 4제곱분의 1. 2의 4제곱분의 2의 4제곱분의 2의 4제곱분의 얼마까지 되겠노?
15,
그렇지, 15까지 되겠지. 돼요. 그러면 FN이란 거는 뭐고? 2의 n제곱 분의 1, 3. 마지막에 뭐가 적혔겠노?
2,
2일 때는 3, 3일 때는 7, 4일 때는 15, n일 때는 뭐 적혔겠노?
어렵나 이게? 2일 때는 3, 3일 때는 7, 4일 때는 15, 5일 때는 31,
음.
n일 때는 뭐가 적히겠노? 정신 차려 이것들아. <laughs> 야, 적혔겠지. 맞잖아. 3은 2의 제곱 빼기 1이지. 7은 2의 세제곱 빼기 1이잖아. 15는 2의 4제곱 빼기 1이잖아. 그럼 n번째는 2의 n제곱 빼기 1까지 적혀있겠지. 됐지? 2의 n제곱은 무조건 뭐고? 짝수고 거기다 1 빼면 홀수까지 적혀있겠지. 됐나 정한씨? 그럼 는 분모는 2의 n제곱이야. 자, 1부터 1, 3, 5, 7. 이거 뭐고? 1, 3, 5, 7 이거 뭐고?
등차.
오케이, 등차수열이네. 등차수열이네. 그럼 2분의 함수만 하면 되겠네. 2분의 함수만. 2분의. 자, 1, 3, 2n제곱 마이너스 1까지 항은 몇 개고?
N N 음.
뭐라고? 2면 2개고, 3이면 4개고, 4면 몇 개고 이거? 1, 3, 5, 15까지 몇 개고 이거? 어렵나 이게 지금? 1부터 그렇지, 8개잖아.
8개.
F5면 2의 5제곱분의 1, 3 마지막 뭐 적히겠노? 31 적히겠지? 이거 몇 개고? 15개만 되지? 16개지. 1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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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친구들아. 자, 봐봐. 이 규칙 여러 번 찾아야 돼, 이 문제는. 내가 계속 다 떠먹어주면 안 되잖아. 2일 때 몇 개? 3일 때 몇 개고, 지금? 2, 4, 4일 때 8, 5일 때.
8.
그래, 나왔네. N개일 때, 아니, N일 때는 몇 개겠노?
2N.
에라이씨.
맞잖아요. 아, 왜?
아니, 3일 때 지금 4개니까 2에 3 빼기 1제곱개 있겠지.
음.
4일 때는 몇 개고? 8개 있으니까 2에 몇 개고? 4제곱 아니잖아. 4 빼기 1제곱.
아.
아, 이것도 진짜. 아니면 2의 n제곱 나누기 2로 하든가.
1.
맞지? 아, 이거 32개 나누기 2잖아, 이게. 2의 5제곱 나누기 2 이렇게. 됐지? 무슨 말인지. 한 개수. 자, 초항 얼마? 아씨.
1, 1.
초항 얼마고? 등차수 초항
아, 1.
1.
1. 마지막 항은
2N.
요게 fn이야. 요게 fn. 됐나? 그럼 요 fn이나, 아니 fn이나 2n제곱이랑 2n-1제곱 약분되지? 약분되면 뭐 남노? 2분의 1 남지? 2의 제곱분에 남네. 는 요것도 소거되고 2의 n제곱 나누기 2의 제곱이니까 2의 뭐 되노? n-2제곱이 되겠지. 이게 fn이야. 됐나? 그럼 묻는 게 지금 뭐고? 역수잖아, 역수. 시그마 1부터 무한대까지 fn제곱분의 1을 묻는 거지. 는 시그마 1부터 무한대까지 뭐고? 2분의 1에 n-2제곱이 되겠지. 는 1- 공비 얼마? 2분의 1이고 초항은 n에다 1 넣으면 되지. n에다 1 넣으면 얼마고? 2분의 1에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 됐나?